네, 안녕하세요. 팅기입니다. 어, 현재 날짜 유월 사일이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제가 지금 목이 약간 좀 쉰 상태 가지고 목소리가 잘 나오진 않는데, 어, 좀 이해해 주시고 급하게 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현재 체코 법원에 대한 한수 원전 계약 금지 가처분 취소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어, 근래 이제 원전에 대한 이제 안 좋은 내용들, 뭐 좋은 내용들 계속적으로 이제 나왔었는데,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어, 프랑스 이디에프에서 한수원을 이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과정, 음, 과거 이제 좀 기억이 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절차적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반독점 당국, 이제 유오에스, 유오에이치에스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이제 좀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작년 팔월하고 십일월 달에 이제 두 차례를 걸쳐서 이제 한번 이의를 제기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지방법원에 이제 소송을 제기했었었죠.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어, 가처분 신청을 이제 받아들였었습니다, 당시에. 그래가지고, 어, 이디유 간의 이제 계약 체결을 중지하는 결정을 내렸었었는데 아마 기억을 하시죠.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 이게 뭐냐면은 체코 두코바니 지역에서 백 메가와트급의 두코바니 원전의 오 호하고 육 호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돈이 되는 사업이거든요, 실제로도. 그래서 이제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이제 사안으로 됐었습니다. 당시 이제 이거 말고도 추후에 이제 유럽 국가들하고 여러 가지 이제 컨택들이 있을 만한 이제 내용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국내 이제 원전에서. 그래서 이제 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이게 태클이 들어왔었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투명한 입찰 과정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제 프랑스에서 태클을 거는 바람에, 어, 체코 쪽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당시 이제 체코 입장에서는, 어, 한국 쪽에 좀 미안한 마음을 좀 내, 내비쳤, 내비쳤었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이 어, 다시금 이제 좀 해소가 되는 이제 그런 뉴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법원 결정을 예상하기 쉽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내용을 공유했었는데, 어쨌든 이제 좋은 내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체적으로 이게 지금 이제 본문 내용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떡하니 이게 <laughs> 뉴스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공유를 드리고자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래량이 가장 센 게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거든요. 이게 지금 넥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움직이지 않더라도 실제로 이게 좀 주목도가 높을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내용이, 그러니까 이게 차후에 어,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이게 이제 딱 하나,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봤을 땐 체코가 끝이 아니고 이게 이제 연달아서 연쇄작용을 일으키는 게 이제 또 이 원전 산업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이제 지금 이제 우진엔텍이라든지 뭐 한전산업이라든지 이제 우진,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제일 높은 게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볼 수가 있겠고, 대원전선도 지금 좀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가 워낙 추세가 좋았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 주체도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현재 이제 외국인이 패시브 자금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태예요. 어, 원체 지금 현재 증시가 많이 낙폭이 심했다고 판단을 했었는지 외국인 자본이 좀 들어온 상태고, 어쨌든 지금 현재 원전에 대한 그런 뉴스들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내용을 좀 보시고 어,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 대표적으로 이제 비에이치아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한전산업이라든지 우진이라든지 이제 지투파워라든지 대한전선이라든지 한전산업이라든지 이렇게 있겠고, 뭐 이제 피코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원전 해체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있었는데 어, 그쪽에 조금 치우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서 지금 현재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재 어, 대장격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 정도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급적인 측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괜찮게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여러분들이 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